자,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수요일에는 눈이 펑펑 왔었어요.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잘 놀았나요? 지난 한 주 참 많이 추웠죠? 겨울에는 항상 따뜻하게 입고 지내길 바랍니다. 우리 예배드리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이 성경책 반드시 준비하고 찬양할 때는 우리 입술을 열어 찬양하길 원합니다. 그럼 오늘의 예배도 하나님 안에서 은혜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힘, 능력 되시네. 나는 비록 약하고 어릴지라도 아무리 힘든 일들도 이길 수 있어. 내 곁에는 예수님 함께 하시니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두렵지 않아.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걱정도 없네. 예수님만이 나의 힘. 예수님은 나의 힘, 능력 되시네. 나는 비록 약하고 어릴지라도 아무리 힘든 일들도 이길 수 있어. 내 곁에는 예수님 함께 하시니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두렵지 않아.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걱정도 없네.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두렵지 않아. I can do it. I can do it. 예수님과 함께면 나는 걱정도 없네. 예수님만이 나의 힘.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초등 2부 부장 선생님이신 황현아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2021년 새해 둘째 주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오늘은 처음 만나는 4학년 친구들부터 6학년 친구들 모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코로나19로 함께 모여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이 모든 예배를 위해 준비한 손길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을 모르던 우리들이 우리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알게 되어 이렇게 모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라운 기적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는지 더 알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또 이 시간 배정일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커서 키가 자라는 만큼 믿음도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부모님 말씀에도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 모두 예배당에서 얼굴 보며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나의 이름, 우리의 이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전사님이 한자 하나를 물어볼 겁니다. 여러분, 사람인이라는 한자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생겼어요. 사람인자는 결코 하나의 획으로 서 있지 않아요. 두 개가 맞닿아서 만들어진 한자예요. 한자처럼 우리는 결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아무 도움 없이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자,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봅시다. 영상이지만 전사님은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입고 있는 옷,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집도 누군가가 옷을 만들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아예 모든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상하고요. 그 마음은 다치게 돼요. 그래서 외로운 마음을 갖게 되고 슬픈 마음을 갖게 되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는 그리운 마음 등이 계속해서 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병들고 말아요.
우리는 결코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혼자서 살아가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모든 지식도 배우거나 익힐 수 없었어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고 누군가가 미리 경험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누군가와 함께하지 않으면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와 달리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홀로 존재할 수 있는 분의 이야기가 성경 속에 나옵니다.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어떻게 찾아오셨을까요? 바로 떨기나무에 붙은 불로 찾아오셨어요. 불이 나무에 붙으면 나무는 어떻게 되죠? 과학 시간에 배웠고 또 우리가 봐온 것처럼 나무는 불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떨기나무는 불이 붙었음에도 불타지 않고 있었어요. 그때 마침 이곳을 지나가던 모세가 이 모습을 보고 가까이 다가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애굽에 있는 나의 백성이 힘들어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애굽에서 내 백성을 탈출시키겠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모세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아멘! 하나님, 제가 얼른 말씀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겠습니다. 라고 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거절했어요. 아니, 제가 누구이기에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말이죠. 모세가 거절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 라고 말이죠. 여기서 모세의 정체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대답을 들었지만 다시 한번 거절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제가 그렇게 가서 말씀대로 했을 때 백성들이 다시 그럼 너를 보내신 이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며 말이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나의 이름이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만일 백성들이 너에게 그렇게 묻거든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고 대답하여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의 이름도 나왔고요. 하나님의 이름도 나왔어요. 하나님의 부름에 모세가 첫 번째로 거절할 때 하나님께 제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이건 모세 자신의 이름을 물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름은 지금도 상당히 많은 정보를 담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는 누구의 이름만 들어도 그 친구가 공부를 잘하는지, 운동을 잘하는지, 게임을 잘하는지도 쉽게 생각해낼 수 있어요. 지금도 우리는 이름으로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때는 이름으로 훨씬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었던 시대였어요. 이때는 이름만으로도 신분, 성격, 능력도 알 수 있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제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은 건 하나님께 자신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은 게 아니라 저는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거절하는 모습이라고 보면 돼요. 이 대답을 듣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다 각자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전사님도 전사님만의 이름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진짜 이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세요. 모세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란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다시 물어봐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누구십니까? 라고 말이죠. 여러분, 모세가 물은 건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을 물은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애굽의 지배를 받으면서 힘겹게 지냈어요. 여러분, 애굽은 지금의 이집트인데 그때 당시에 어떤 나라였을까요?
애굽은 그때 당시에 다른 어떤 나라보다 강하고 힘센 나라였어요. 애굽이 강력한 나라여서 사람들은 애굽의 신도 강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때는 우리가 믿는 신의 힘에 따라서 나라가 강하고 약한 거라고 믿던 시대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당시의 신의 이름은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강한 애굽의 신을 하나님께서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지 알고 싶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물은 거예요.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대답하셨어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은 아무런 도움 없이도 스스로 있을 수 있다란 뜻이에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불이 붙고 불이 계속 타오르려면 뭐가 필요하죠? 바로 땔감이 필요해요. 그런데 오늘 떨기나무에 임한 하나님의 불꽃은 떨기나무를 태우지 않았어요. 말 그대로 스스로 불타는 불이었어요. 떨기나무에 임한 하나님의 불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은 이미 계셨고요. 누구의 도움 없이도 하나님은 홀로 그리고 스스로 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아무 도움 없이도 계실 수 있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보다 강하신 하나님이에요. 모세가 살던 당시의 사람들은 애굽 신이 가장 강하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 가볍게 물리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며 그 누구보다도 그리고 그 어떤 신보다도 강하고 능력 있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는 약속을 의지하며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시며 그 어떤 능력 있는 것보다도 강하고 능력 있는 분임을 우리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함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믿음 생활 잘 해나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시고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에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고 믿음 생활 유지해 나가는 한 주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자, 각 가정으로 공과책을 12월 29일에 배송했는데 지금까지 받지 못한 친구는 각 담임 선생님께 연락드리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광고입니다. 자, 영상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헌금함도 각 가정으로 배송했습니다. 주중에 배송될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헌금함으로 이제 매주 주일 각 가정에서 헌금을 준비하고 우리가 다시 교회에 모일 수 있을 때 모두 들고 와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광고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 외출을 자제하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끼고 손을 자주 씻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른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다 되길 바랍니다.
자, 친구들, 날씨가 이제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납시다. 친구들, 안녕!